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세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드라마 대사로 중국어 문법과 문장 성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我妈呀，当初是不想来美国伺候你坐月子。我妈呀，当初是不想来美国伺候你坐月子。
네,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주어, 술어, 목적어 찾아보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주어 있죠. 바로 뭡니까? 그렇죠. 我妈입니다. 술어는요? 是. 그렇습니다. 목적어는 뭐죠? 그렇죠. 목적어는 이 뒤에 있는 전부 다가 목적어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만든 문, 이 번역에 보시면 뭐뭐 때문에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뭐뭐 때문에라고 번역한 이유는 뒤에 문장이 이어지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한 문장으로 보셔가지고 이 문장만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머니가 미국에 오는 목적은 뭡니까? 그렇죠. 바로 너의 산후조리를 돌보기 위한 것이죠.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요, 不想이 있습니다. 자, 연동문에서 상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그렇죠. 바로 첫 번째 술어 앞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미국에 와서 너의 산후조리를 돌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 문장에서 보시면요, 坐月子라는 아주 생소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 坐月子라는 단어를 저랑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坐月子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중국 사람들이 일상 회화 속에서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坐月子 이러면 몸을 풀다, 산후조리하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관련 단어들 몇 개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出月子 무슨 말이죠? 부녀가 산후 일 개월, 뭐 보통 이제 산후조리는 일 개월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몸이 원상태로 회복된 그 시기를 바로 出月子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坐小月子 바로 뭡니까? 어, 이렇게 여, 여성분들이 이렇게 아이를 낳고 나서 산후조리하는 기간이 보통 한 달이면은 유산을 했을 때, 유산을 해도 역시 그 조리 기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유산했을 때 그 몸조리 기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月子餐 바로 산모가 산후조리 중에 먹는 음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계속 가겠습니다. 자, 月子中心 바로 산후조리원입니다. 중국도 이 산후조리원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값도 굉장히 비쌉니다. 예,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满月 그렇습니다. 바로 아이가 출생하고서 만 한 달이 되었을 때 그 시기를 바로 满月라고 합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月嫂 바로 산후 도움이라고 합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产院 바로 산부인과 병원은 맞습니다. 산부인과 병원은 바로 뭡니까? 산과와 부인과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보시면요, 产院 같은 경우는 산과만 있는 병원. 근데 일반적으로 산과만 있는 병원은 없겠죠. 예, 그래서 산부인과 병원을 产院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产科 바로 뭡니까? 产科 같은 경우는 바로 산과랍니다. 예, 산과는 바로 산부인과 보시면은 산과와 부인과로 나눠진데 그 중에서 产科는 바로 산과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我妈呀，当初是不想来美国伺候你坐月子。我妈呀，当初是不想来美国伺候你坐月子。我妈呀，当初是不想来美国伺候你坐月子。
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